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애부동산입니다. 강산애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One, two, three, come on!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블럭형 단독주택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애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자, 시화호 주변이 아주 뜨겁게 달구어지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거북선부지 호반 서밋, 네, 아, 우리가 좀 왜 오지에 있다, 네, 좀 외곽에 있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북선부지 시화 엠티비 거북선부지 인근, 네, 아파트 호반 서밋이 일 차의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네, 아주 뜨겁게 달구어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안산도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이 네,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만간에 아마 안산도 투기 과열 지역으로 이렇게 묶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덩달아서 안산에 붙어있는 네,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아파트도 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해서 치솟고 있습니다. 자, 아파트 가격이 치솟으니까 어땠습니까? 단독주택 쪽으로 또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죠. 네, 그래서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단독주택 부지도 거래가 아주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죠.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단독주택 부지가 왜 인기가 많을까? 네, 지난번에 세 가지 원인을 분석을 했는데요. 자, 몇 가지 더 원인을 분석을 해본다면요. 자, 아파트 가격이 급상승을 했죠. 네, 이제는 아파트 가격하고 단독주택 짓는 가격하고 이제 거의 비슷해져 버렸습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 야, 단독주택에 재밌게 한번 살아봐야지, 이런 수요가 늘어나게 된 거죠, 지금. 그 다음에 안산에 있는 사람들이 단독주택에 살고 싶은데 현재는 원당마을하고 송우마을밖에 없습니다. 근데 거기는 면적이 적죠. 뭐 칠팔십 평이 한 필지고 백 평 정도가 이제 큰 필지가 되다 보니까 너무나 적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던 네, 상추 심고 고추 심고 감자도 한번 심어볼 만한 네, 그런 단독주택 부지는 꿈을 꿀 수가 없는 그런 상태고, 또 부지 자체도 없죠. 네. 원당마을하고 성호마을은 땅값이 뭐 천만 원이든 구백만 원이든 팔백만 원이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매물 자체가 그렇게 많지를 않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안산에 붙어있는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로 몰려오고 있고요. 또 어디를 가나 단독주택 부지가 아파트 뒤편에 몇 필지 있는 그런 구조였는데 우리 동측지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아파트가 들어서는 부지보다 단독주택 부지가 훨씬 더 넓습니다. 네, 메인이 단독주택 부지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가보면 도로 자체도 아주 넓죠. 단독주택 부지들을 가보면 최고 좀 마음이 아픈 게 네, 도로가 너무 좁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에 차를 대버리면 야, 위험스럽게 차가 지나가야 되는 그런 구조가 되는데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같은 경우는 도로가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전면에 가리고 있는 게 없습니다. 네, 저쪽에 시흥이라든지 능곡지구라든지 이런 데 가보면 아파트 후면에 위치를 하다 보니까요, 그늘이 져버리죠. 네, 그게 가장 큰 단점이었는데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같은 경우는 전면에 단독주택 부지가 배치가 되다 보니까 아주 시원시원하고 햇빛도 잘 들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는 게 블록형 단독주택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들 합니다. 자, 몇 번 분양 공고가 났었죠. 작년에도 났고 재작년에도 났, 났었고. 자, 단독주택 부지 가격이 평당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까지 급상승을 하다 보니까요. 야, 그럴 바에는 블록형 단독주택에 들어가서 지어진 집에, 고급스럽게 지어진 집에 가서 나 살래. 내가 집 짓고 하고 막 이런 것도 귀찮아. 그리고 보안 문제도 좀 걸리는 게 있고, 잘 지어진 데 가보면 블록형으로 여러 집들이 들어오다 보면 안에 조경도 잘 해놓을 거고, 집도 잘 지을 거고, 뭐 보안 문제도 아주 철저하게 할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웃들도 조금 수준이 있을 거고, 그래서 나는 블록형 단독주택에 가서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블록형 단독주택은 뭐냐? 네. 어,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특화택지 일, 이 블럭하고요, 오, 육, 칠 블럭 사이에 위치를 하고 있죠. 총 블록은 다섯 개 블록으로 되어 있고요. 일, 이 블록이 한 구역, 삼, 사, 오가 또 한 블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층은 이 층까지 제한이 되어 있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소재 자체는 자연 친화적 소재를 써야 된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원형지 상태로 분양을 해서 개발업체가 사서, 네, 다양한 안을 꾸며서, 어, 그 공모 형태로 부지를 분양받게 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 장점은 뭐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블록 내에 집들이 위치를 하다 보니까 조경이라든지 뭐 건축 문제라든지 보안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단점은 자, 총 삼만 오천 평 정도 되고요. 세대수는 약 이십, 이백오십 세대 가까이 됩니다. 그것을 세대별 면적으로 환산을 해보면 약 백사십 평 정도 한 세대가 됩니다. 네. 땅은 엄청 크죠? 지금 어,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일반 필지들이 구십사 평에서 백이십 평 사이인데요, 보편적으로. 자, 이 블록형 단독주택은 내 지분이 백사십 평 됩니다. 그런데 백사십 평을 내가 다 쓸 수가 없는 거죠. 왜? 블록형이니까요. 내부에 도로도 만들어야 되고 커뮤니티 시설도 만들어야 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쓰는 면적은 아마 팔십 평에서 많으면 백 평 정도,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고가 주택이 들어서기 때문에 아마 분양가가 십억 이상 이렇게 책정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단독주택 부지는 현재 칠억이나 팔억 들여서 지어서 나만의 독립공간을 쓸 수가 있는데요. 블록형 단독주택은 네, 실질적으로는 지분은 백사십 평인데 내가 쓰는 지분은 실제 면적은 팔십 평에서 백 평, 그보다 더 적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모든 공간들을 공동으로 이렇게 사용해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저희가 아파트가 어떻습니까? 아파트가 실제 내 전용 공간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죠. 공용이 많죠. 어, 그렇지만 환금성이 좋기 때문에 네, 찾는 이들이 많은 것처럼 블록형 단독주택 부지 같은 경우들도 일반 단독주택이 옆집에도 뭐 특이하게 진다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아마 블록형 단독주택 전체적인 모양이 일괄적으로 잘 갖춰줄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인기가, 선호도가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파트처럼 선호도가 아주 높아지겠죠. 네. 자, 그러면 그 분양은 언제 하냐 또 궁금해 하시죠. 네. 아마 칠월 이후에 대지를 분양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수자원공사하고 좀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 일, 이 블럭 같은 경우, 예, 제일 구역이죠. 일 구역은 제가 좀 하시겠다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안을 좀 잡고 있고요. 문제는 이제 삼, 사, 오 구역, 네, 이 블럭 쪽이 땅이 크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과연 거기를 누가 개발을 할 것이냐, 이거에 따라서 올 하반기에 자, 블록형 단독주택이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강산의 부동산에서도 네, 일, 이 블럭, 네, 여기를 같이 좀 해보고 싶어서, 음, 그 다음에 일 구역, 이 구역 전체, 어, 이게 이제 집들이 들어와야지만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가 제대로 이제 갖춰지는, 완성이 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요. 그걸 좀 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블록형 단독주택 언제 진행이 되느냐, 어떻게 되느냐, 세대수는 어떻게 되냐, 면적은 어떻게 되느냐, 네, 많이들 궁금해 하셨죠. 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자, 총 부지는 삼만 오천 평 정도 되고요. 세대수는 이백오십 세대, 각 세대별 지분은 백사십 평 정도 되고요. 자, 개발업체에서 집을 지어서 분양을 하는 형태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분양가는 기본 십억 이상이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올 하반기 정도에, 네, 어떻게든 저희도 노력을 해서, 네, 지금까지 주택부지를 그 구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블록형에서 또 내 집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자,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블록형 단독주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현재까지 단독주택 부지도 어, 찾는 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이제는 필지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단독주택 부지에서 집을 짓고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안내를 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나만의 공간, 나만의 집, 멋진 내 가족의 안식처, 네, 휴식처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